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알테오젠, 아, 이게 아픈 게 죄입니다. 아픈 동안에 이제 타점이 왔다 갔어요. 영상 보신 분들은 좀 잡으셨을 것 같습니다. 전 영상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알테오젠 위쪽에서 저는 팔자 그랬어요. 이 상단 부분이 너무 많이 올라갔다 일단 팔자, 그리고 내린 타점을 좀 기다려보자. 첫 번째 타점이 오만 사천오백 원이고 두 번째 타점이 사만 사천삼백 원이다. 그래서 위쪽에서는 정찰병을 보내고 어, 하는 흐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서 지금 대략적으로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되네요. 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간 구간에 있는데, 어, 내일 좀 저항을 좀 받을 거나 아니면 움직임이 조금 약해질 수 있을 것 같다. 왜냐면 이렇게 하락폭이 내려와 있고 하락폭이 내려와 있는 곳에 지지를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듯한 모습이 보-, 보이다가 보통 뚫렸거든요. 근데 이전의 움직임을 보면 저항이었고, 그래서 저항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익절하실 분들은 빨리 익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홀딩하실 분들은 밑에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서 좀 홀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있는 상태에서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칠만 구백 원 정도가 이제 한계선일 것 같고, 밑에 쪽에서는 골든 크로스가 나 있지만 위쪽에서의 골든 크로스라 다시 한번 이렇게 히스토그램 아래로 좀 내려와 주면서 좀, 어, 다시 한번 조정을 좀 주면서 올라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는 게 좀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래쪽에 내려와 있을 때 지금 보시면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곳과 또 저항을 받았던 곳, 또 지지를 받았던 곳 여러 군데서 부딪혀 있기도 하고, 지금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지금 육십 일선에 지지를 받고서 올라가고 있는데 밑에 쪽에 내려오게 되면은 이백이십사 일선에 지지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고, 파동상으로도 지금 보면 조정 파동의 A, B, C 파동의 끝파동까지 빠지게 되는 이런 모양새가 좀 나올 것 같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구간 잡으신 분들은 이제 홀딩, 그리고 어느 정도 부분 익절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어, 좀 더 기다리시는 분들은 지금 사만 사천삼백 원 정도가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타점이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 여긴 정찰병 타점, 여기는 이제 진짜 본군에 대한 타점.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에이비씨로 내려와 있는 조정 파동이 있은 후에 위쪽으로 올라가 버리면 이제 할 말은 없지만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하단까지 사만 사천삼백 원 유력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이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피보나치 하나만 가지고 이제 설명드리는 건 아니고 이전에 대한 파동을 저는 이미 다 분석을 좀 끝내놨거든요. 그래서 이 어차피 타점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만 사천오백 원, 사만 사천삼백 원. 근데 여기에서 못 잡, 뭐 잡으신 분들 이미 수익권 십사 퍼센트 정도에서 익절을 끊고 나오실 수가 있는 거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사만 사천삼백 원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전체적으로 다 익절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인데, 전체 익절 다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한 절반 정도 익절을 하고 익절한 돈으로 다시 한번 내려온다? 그럼 또 매수, 추가 매수 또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 지금 있는 구간이 이제 저항 라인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다시 한번 내려온다라고 하는 뜻은 사만 사천삼백 원을 확인하러 가는 뜻이고 위쪽으로 계속 쭉 올라간다. 칠만 구천 원까지 올라간다면 여기서 저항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있는 형태에서 어차피 위쪽으로 알테오젠은 방향을 잡아놨어요. 그거에 대한 증거가 오랫동안 하락을 했고 횡보를 오랫동안 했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어떤 파동들이 딱 파급이 딱 보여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눌린 타점, 이 지지라인을 받고 올라갈 수 있는 게 이미 길은 정해져 있다. 근데 조금 지지라인을, 그러니까 위쪽에서 지지라인을 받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 확실하게 깊숙하게 내려와 지지라인을 받을 것이냐 둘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알테오젠은 지금 생각하셔야 되는 건 추가적으로 계속 내가 이 하단에 있는 부분, 이 하단에 있는 부분에서 움직임들을 어느 타점에 잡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수익폭이 좀 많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주목하셔가지고 최대한 오만 사천오백 원과 사만 사천삼백 원 부근에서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돈이머니 구독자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을 종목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넣어놓으시고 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각 지지라인과 저항라인들 제가 그려놓은 것들 그냥 그려놓은 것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 놓고 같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네이버 카페 지속적으로 네이, 어, 알테오젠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대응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 후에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유안타증권을 통해서 오십만 원 이상 거래하시는 분들 스타벅스 기프트 쿠폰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